우연은 참 우연합니다. 지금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굳이 할 필요 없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말을 안 하면 어쩌면 평생 몰랐었을 수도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또 애써 말할 이유도 없고 말을 하지 않는다고 비밀일 이유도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십여 년 전에 사귀었던 여자가 있었답니다. 없으면 더 이상한 거죠. 피 끓는 이십 대의 연애는 선택이 아닌 필수죠. 저 또한 스무 살 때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연애를 쉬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좋아하는 남자가 이십 대 시절에 사랑했던 여자가 현재 나와 친한 후배라고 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이야기입니다. 가슴이 서늘했습니다. 다 지난 일이고 세월도 많이 흘렀고 그리고 그 좋아했던 여자는 지금 가정을 꾸려서 아주 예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좋은 후배이기 때문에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좋은 여자를 사랑했었구나. 다행이다. 그런데도 마음은 이유를 모르게 슬펐습니다. 슬펐습니다. 아, 저는 이제야 성숙이라는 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유 없는 슬픔을 혼자 견뎌내는 낯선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 잘못 아닌 일에 아파야 하는 당황스러운 감정을 겪어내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했던 연애에서는 하지 않았던 인내와 기다림, 배려 등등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감정보다 불안하고 초조한 감정들이 지배적인 이 시간들이 남은 내 인생에서 결코 헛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믿을 만한 사람을 믿는 일은 쉬운 일이죠. 하지만 아직 신뢰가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를 믿고 신뢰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도전하고 있어요.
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말과 행동에 무조건적인 신뢰를 하려 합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서 저는 낯선 저 스스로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너무 미성숙하고 미련한 모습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하지만 이 시간들이 저에게 너무 소중합니다. 이 사람이 아니었으면 만나지 못할 뻔한 제 스스로를 만났습니다. 고통스럽지만 꼭 겪어야 할 일들을 이제라도 하나씩 하나씩 겪어내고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통해서 나는 내 감정을 위로하고 인내하고 격려하는 훈련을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나와의 평화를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늦었지만 소중하고 감사한 시간들입니다. 아, 늦은 나이에 하는 연애는 정말 <laughs> 쉽지가 않네요. 하지만 나는 정성을 다해 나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 시간 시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벌써 여름 같아요. 요즘 감기가 굉장히 독하고 오래 가더라고요. 식사 거르지 마시고 약이다 생각하시고 꼭꼭 끼니 챙겨 드시면서 아쉬운 봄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